김철현 문샤론의 오 분 청생코, 청소년을 생각하는 코너.
안녕하세요. 청소년을 생각하는 코너 오 분 청생코 시간 김철현입니다. 아, 제가 예전에 우리 중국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어, 선교사님과 잠깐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그 선교사님이 하신 말씀이 아, 중국에서 오래 사역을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처소교회 지도자들을 많이 훈련하시고 그러시는데, 중국 교인들이 너무나 헌신이 돼 있고 저희가 잘 알다시피 핍박 속에서 성장한 교회이기 때문에 참 헌신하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사랑하고 핍박을 이겨내고 전도하고 그런 면에서는 저희가 정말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탁월한데, 한 가지 약점이 있다는 거죠. 그 약점은 이제 돈 문제입니다. 그래서 헌금하라고 그러고 돈과 관련된 것이 있으면 참 좀 난색을 표명하고, 그리고 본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교재를 이렇게 만들어서 주는데도 너무 고마워하면서도 그게 <laughs> 공짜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절대 돈을 이렇게 주고 사는 거를 꺼려하고, 참 그런 모습 보면서 저도 좀 답답해가지고, 아유, 장로님 좀 더 도전을 하시면 어떨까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그 선교사님 장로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 중국 교회는 아직까지 그런 이면에 있어서는 이 하나님께 물질 드릴 면에서는 수준이 안 돼 있다. 그 중국 사람들이 그 굉장히 절약하고 좀 자린고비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하는 그런, 어, 그 뭐랄까 문화 속에 깊이 배어 있는 그런 삶의 습관 때문에 이게 크리스천이 되어서도 참 힘든 것 같다. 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저희가 아이들을 키우고 그럴 때도, 어, 저희의 삶 속에서 이렇게 깊이 박혀 있는 그런 뭐랄까 자라나면서 내가 갖고 있는 생각들, 아, 돈이 그래도 제일 중요하지, 어쨌든 돈은 아껴야지, 아, 그런 생각이 있다든지, 아니면 한국 사람으로서의 어떤 문화적인 전통, 우리나라가 교회가 많고 뭐 그런 것 같아도 사실 유교 국가죠. 아직까지도 유교 문화의 전통이 너무 강하고, 교회에서도 뭐 장로님한테 인사 안 하고 그러면 버릇없는 아이로 찍히고, 막 청소년부 전도사님이 그것 때문에 또 막 혼나고 <laughs> 아이들 잘못 가르쳤다고. 근데 아이들 인사 안 하고 그런 게 잘못 가르친 거에 표본이 되는 건 아니죠. 다른 거 더 중요한 게 많습니다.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아이들 가르쳐야 되는데, 이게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적인 문화관 가치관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는, 어, 근본적으로 생각할 때 옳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 한국의 전통 문화 그런 것 속에 좋은 것들이 많죠. 그런 것들은 계승 발전하고 보존시켜야 되지만, 어, 이 한국적인 문화에 있어서 또 좋지 않은 것들을 저희들이 과감하게 그것들을 청산하고, 뭐 청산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앞세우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어, 저희들이 살아가고 사람들을 대하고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도 보면은 사 장 일 절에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마 그 초대교회에도 돈 많은 사람이 이렇게 교회에 오면은 그 당시에는 특히 옷, 입은 것을 보면은 옷, 옷을 보면은 금방 알 수 있었어요. 어, 그래서 노예나 돈이 없는 사람들은 좋은 옷을 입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옷 입고 오는 사람들을 대접해주고 막 좋은 자리에 앉히고, 지금도 그렇죠. 그런 모습들. 그리고 좋은 옷을 입고 오지 못하는 사람들은 좀 업신여기고, 참 근데 그런 것들이 저희들의 삶에서도 나타나지 않는지 잘 돌이켜봐야 됩니다. 사람을 차별하는 것. 그 식당에 가가지고 이렇게 종업원으로 서비스 해주시는 분들을 그렇게 막 홀대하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경우는 뭐 이 히스패닉이라든지 다른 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서브하는 경우는 그냥 막 소리 지르고 조금 늦게 나, 음식이 나온다고 막 뭐라고 불평하고 참 그렇게 하는 거, 아이들 앞에서 특히 너무나 잘못된 거죠. 저희의 삶에서 정말 저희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나, 드러나는 부분은 저희가 혼자 있을 때, 혼자 말할 때, 아니면은 잘 모르는 사람들하고 같이 있을 때, 그리고 나보다 지위가 낮아 보이고 내가 그렇게 잘 보일 필요가 없는 사람, 내가 그렇게 아부하고 아첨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아, 저희들이 깊이 돌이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customer service에 전화하는데 싹 소리 지르고 뭐 그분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힘들게 거기서 일하고 뭐 돈도 많이 못, 못 받으면서 고생하면서 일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어, 그렇게 힘이 없다고 막 그냥 내 화를 다 화풀이를 하고 너무나 잘못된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식당에 가가지고 팁도 좀 크리스천들로서 좀 후하게 드리고, 아, 그리고 시장에 가가지고 뭐 물건 사고 그럴 때도 그렇게 깎으려고 너무 애쓰고, 아, 그러기보다는 좀 더 generous하게, 아, 그분들도 다 먹고 살자고 힘들게 하는데, 아, 우리 아이들하고 다니면서 야, 저분들 저렇게 고생하시는데 우리가 너무 이렇게 홀대하고 막 그냥 깎으려고 그러고 그런 거 좋은 거 아니다. 그런 것을 자꾸 가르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자랄 때 자린고비로 그저 돈밖에 모르고 그저 물건 깎고 그래서 내 이익을 챙기고 다른 사람을 불신하고, 아, 저 사람이 지금 가격을 이렇게 부르는데 저거는 어, 정말 다 뻥튀기다. 그러니까 뭐 절반으로 무조건 깎고 시작해야 된다. 이런 거 가르치는 거 너무 좋지 않습니다. 설령 어, 그 사람이 뻥튀기를 하더라도 어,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속는 게 낫죠. 저희들이 순진하게 속아주고 뭐 알면서도 속아주고, 어, 그 얼마나 장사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신데, 어, 좀 내가 좀 더, 어, 잘 팔아드리고 좋은 가격에 그냥 사드리고, 어, 그렇게 할 때, 어, 그게 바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거고, 아이들도 저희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보고 배웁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또 시장에서 어떻게 사고 팔고 하는 데서 행동하십니까? 그리고 운전할 때 어떻게 좀 다른 차가 끼어든다고 어떻게 반응을 보이십니까? 그리고 나보다 지위가 낮은 사람들, 좀 없어 보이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대하십니까? 아이들이 다 보고 있고, 저희들이 참 교회에서 암만 열심히 해도 그런 것 속에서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이 드러나는데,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잘못된 말을 하고 남을 업신여기는 얘기를 하고 그저 내 이익만 챙기려고 그저 아둥바둥 싸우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면은, 야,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참 뭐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지 몰라도 신앙은 꽝이다, 배울 게 별로 없다, 그런 어, 말을 듣게 됩니다, 아이들에게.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회개하고 어, 주위에 있는 없는 분들 좀 고생하시면서 어, 일하시는 분들을 좀 그분들을 이렇게 격려가 되는 그런 말을 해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을 자꾸 하고, 또 그분들의 삶을 너무 힘들지 않게 저희들이 어, 도와드리는 그런 삶을 살 때 우리 아이들이 그것을 보고 배울 것 같습니다. 오늘 청생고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엑스투 네트워크 교회 국제학생 선교사역 부부시며 미주 전역 삼십일 개 대학 캠퍼스에서 국제학생 사역을 하고 계시는 김철현 문샤론 사역자의 오 분 청생코 청소년을 생각하는 코너였습니다. 사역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오일공 삼팔일 사공삼삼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